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5위입니다. 마끼다 전동공구와 완벽 호환되는 18V 6.0Ah 배터리. KC 인증으로 안전성은 기본, 강력한 파워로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. 31,900원으로 만나보는 놀라운 성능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마끼다 호환 배터리 및 충전기 세트가 합리적인 가격으로 준비되었어요. KC 인증으로 안전성을 더했고 믿을 수 있는 국내 출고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놀라운 성능에 마끼다 배터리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18V 6.0Ah 리튬이온 배터리를 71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2위입니다. 마끼다 정품 리튬이온 배터리 18V 6.0Ah BL1860B 강력한 성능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정가 대비 63% 할인된 44,300원의 최고의 작업 효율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마끼다 BL1820B 18V 리튬이온 충전 배터리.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줄 거예요. 강력한 성능으로 작업 효율을 높여주고 믿음직한 내구성으로 오래 함께할 수 있습니다.